이 한 장의 사진을 기억하십니까? 누군가에겐 몇 개의 계단에 불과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에베레스트 산보다 높은 산입니다. 누군가에겐 세상과의 소통의 창이지만 장애인 접근성을 갖추지 못한 웹사이트와 모바일 앱은 누군가에게 고립과 소외를 가중시키는 단절의 장벽일 뿐입니다. 웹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야 합니다. 정보 접근 기회는 장애 유무, 성별, 나이, 경제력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해야 합니다. 모두가 편리한 웹 모바일 세상을 꿈꾸는 아이티 사회적 기업. 대한민국 웹 접근성 역사를 열어온 정보 접근성 대표기관, 미래창조과학부 지정 웹 접근성 품질 인증기관, 웹와치. 체력 단련비 월 오만 원 지급과 교통비 월 육만 원 지급, 건강검진 비용 연 이십만 원 지원과 단체 보험 가입 및 보험료 지원, 심리상담 실시, 연 이 회 워크샵, 연 일 회 엠티, 해외 워크샵 실시, 매주 월요일 도시락데이 시행과 월 일 회 부서별 회식비 지원, 매월 첫째, 셋째 주 금요일 가족사랑의 날 시행. 임직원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좋은 서비스, 사회적 가치 창출이 가능하기에 과감하게 복리후생에 투자하는 기업. 칠월부터는 내 집 에이블 허브 육 층에 아늑하고 편리한 사무공간에서 최고의 품질 인증기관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심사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데는 그냥 만족감을 예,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그냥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엔 사 층 incubating room 자람에서 장애인 사회서비스 전문형 사회적 경제조직 발굴 육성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제이, 제삼의 웹와치를 꿈꾸는 장애인 사회적 경제활동가들이 땀 흘리고 있습니다. 오십 명을 수용하는 강의실 디딤은 자립생활을 추구하는 장애인들과 장애인 사회적 경제활동가들의 지혜가 모이는 허브 공간이 될 것입니다.
웹와치의 꿈은 대한민국 넘버원 정보 접근성 인증 컨설팅 기관을 넘어 장애인 사회적 경제 조직들의 든든한 요람, 네트워크의 중심, 허브를 지향합니다.